안녕하세요. 초등학교 사 학년 어린이 여러분, 벨라 선생님입니다. 오늘도 수업을 들으러 온 여러분 정말 멋져요. 일 단원에서는 우리가 분수의 덧셈과 뺄셈을 배웠는데 그거 잘 복습하고 익히고 넘어온 거 맞죠? 네, 그러면 오늘 배우게 되는 이 단원 들어가 볼게요. 이 단원은 삼각형입니다. 삼각형 하면 떠오르는 건 변이 세 개, 각이 세 개, 꼭지점이 세 개. 그 정도였었죠. 하지만 이제는 더 많은 다양한 종류의 삼각형들을 배우게 될 거예요. 도대체 어떤 이름들이 있는가 궁금하죠? 이번 시간에 배우게 되는 삼각형의 첫 번째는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이등변. 이 세 글자가 의미하는 내용이 무엇이냐 하면 두 개의 변의 길이가 같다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그러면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겠죠. 그러면 두 개의 변의 길이가 같으면 이등변 삼각형이라면 변 세 개의 길이가 같아도 이등변 삼각형이 되나요? 네, 됩니다. 우리는 변 세 개가 같다라는 것은 변 두 개는 이미 같은 거죠. 그래서 우리는 변 세 개의 길이가 같아도 이등변 삼각형이라 부를 수 있어요. 하지만 그건 나중에 조금 더 다른 이름으로도 부를 수 있다라는 걸 공부하게 될 거예요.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하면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이죠. 그러면 여기에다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이등변 삼각형을 한번 그려볼게요. 선생님이 생각하는 이등변 삼각형은요. 네, 이 꼭지점을 중심으로 오른쪽과 왼쪽에 같은 간격으로 무언가 꼭지점을 잡으면 이등변 삼각형이 될 수 있어요. 선생님이 지금 자로선을 긋지 않아서 조금 삐뚤삐뚤해졌죠. 하지만 여러분들은 자를 이용해 주세요. 또 다르게 그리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변의 길이가 같아도 되겠어요. 확인, 확인 한번 해봅시다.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큰일 날 뻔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변의 길이가 같게 선을 그어주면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 아까 이야기했던 게 뭐냐면요. 선생님이 여기에 이 점을 중심으로 해서 이등변 삼각형을 그리고 싶다 하면 이 선을 중심으로 해서 양쪽으로 똑같은 수만큼 가는 점을 찾으면 만약에 이렇게 연결하고 싶어요 해도 되고요. 이렇게 연결하고 싶어요 라고 해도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는 걸 이야기했던 거예요. 아주 많은 이등변 삼각형들을 그릴 수 있겠죠.
선생님, 저는 이렇게 그리고 싶은, 어우, 칸이 넘어갔네요. <laughs> 큰일 날 뻔했. 아우, 지금 어떡하죠? 수습이 안 되는데요. 그러면 점을 줄여야죠. 네, 어쩔 수 없이 이만큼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선생님이 겹쳐서 그려가지고 혹시 구분이 안 되는 친구들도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멋지게 이등변 삼각형을 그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이제 이등변 삼각형은 배웠는데 이등변 삼각형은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을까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등변 삼각형은 분명히 선생님이 뭐라 했냐면 두 변의 길이가 같다고 했어요. 그, 그 말은 여기에 보면 이 변의 길이와 이 변의 길이가 같아요. 이 같다라는 표현을 똑같은 무늬를 쓴다라는 건 길이가 같은 걸 표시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하면요. 두 변의 길이와 밑에 있는 각 있죠. 이 두 각의 크기가 같습니다. 이등변 삼각형의 너무 신기한 특징이 될 수 있어요. 나중에 중학교에 가게 되면 이 각을 밑각이라고 불러요. 왜냐하면 이등변 삼각형을 사이에 두고 위에 있는 이 각을 꼭지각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리고 밑에 있는 이 두 각을 밑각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두 밑각의 크기가 같습니다 라고 중학교 가면 배우게 되거든요. 그걸 여러분들은 벌써 사 학년 때 배우는 거죠. 그러면 중학교 가면 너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등변 삼각형을 도대체 어떻게 그릴 수 있어? 하고 만약에 물어본다면 이등변 삼각형에서 이런 정보를 줄 거예요. 여러분한테 한 변의 길이를 가르쳐 주고요. 그리고 같은 각 두 개를 가르쳐 줬어요. 길이가 다른 한 변의 길이가 주어지고요. 다시 말해서 길이가 다른 한 변을 주어져서 이렇게 길이만큼 표시를 한 거예요, 여러분이. 그리고 난 다음에 각도기를 가지고 양쪽 끝에서 각도기를 이렇게 갖다 대봅니다. 각도기를 갖다 대면 맞춰야 되는 점들을 알고 있죠, 여러분들이? 이렇게 아마 놓이게 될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각이 이만큼이다 하면 이렇게 연장하는 선을 그을 거고요. 그리고 여기 이 꼭지점에서도 각도기를 가지고 되어서 우리가 원하는 각을 똑같은 각을 연결을 하겠죠. 그러면 어 선생님 이거 안 만나는데요? <laughs> 길이를 연장해서 만나도록 해줘야죠. 안 만나면 도형이 될 수 없잖아요. 삼각형, 사각형, 평면 도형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러면 만날 때까지 쭉 그어줍니다. 어, 삐뚤어지고 있어요. <laughs> 여러분들은 각도기랑 자가 있을 테니까 멋지게 그려주세요. 선생님은 지금 여기에서 각도기랑 자를 대고 그릴 수가 없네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멋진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을 기다리면서 선생님은 다음 삼각형 중에서 또 다른 삼각형인 정삼각형을 한번 볼게요. 선생님이 아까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을 이등변 삼각형이다. 그런데 변 세 개가 같아도 이등변 삼각형이 될 수 있다. 그런데 선생님 아까 무슨 얘기했죠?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부를 수 있지만 또 다른 이름이 있다라고 했어요. 그 이름이 무엇이냐? 정삼각형입니다. 정삼각형, 정삼각형은요, 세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을 정삼각형이라 해요. 정삼각형은 무엇이라고요? 네, 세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입니다. 세 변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정삼각형은 사실은 이렇게 사각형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리기는 조금 어려워요. 자를 가지고 그리던지 아니면 책에 보면 삼각형 모양으로 모눈이 있어야 하는데 선생님이 그 모눈을 만들 수가 없어서 이해를 해주세요. 정삼각형이라고 해서 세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을 만듭니다. 또 삐뚤삐뚤해지고 있습니다. <laughs> 슬프네요, 선생님이. 이렇게 정삼각형은요, 어떻다고요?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아요. 매의 눈으로 선생님 이거 다른데요? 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해해줘요. 같은 거라고 쳐줘요. 알겠죠? 네, 그러면 또 다른 삼각형들 그리고 싶은데 사실은 얘랑 똑같은 모양에 조금 더 커지거나 조금 더 작아지는 모양들이 그려질 거예요. 정삼각형은 신기하게도요, 모두 다 똑같이 생겼어요. 아까 선생님이 그렸던 이등변 삼각형은요, 여러 가지 모양이 있었어요. 똑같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정삼각형은요, 돌려서 보게 되면 똑같이 생겼는데 단지 크기만 조금 다를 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크기가 크고 작아지는 다양한 정삼각형들을 한번 그려보세요. 그리고 정삼각형에도 어떤 성질이 있겠죠. 정삼, 아까 이등변 삼각형은 두 변의 길이가 같았는데 그래서 두 변의 길이가 같은 밑쪽에 있던 그 두 각의 크기가 같아졌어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정삼각형은 도대체 어떤 성질이 있을까? 아까 이야기했듯이 세 변의 길이가 이렇게 같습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아까 무슨 얘기를 했냐면요, 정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도 돼요 라고 했거든요. 그럼 선생님이 잠시 밑에 있는 같다는 표시를 살짝 지워보겠습니다. 그럼 이건 이등변 삼각형의 표시죠. 그러면 선생님이 표시한, 어, 선생님이 표시하는 이 각과 이 각이 같습니다. 왜일까요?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이니까요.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삼각형을 옆으로 살짝 돌리고 선생님이 여기 같다 표시를 살짝 지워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두 변의 길이가 같다면 또 어떤 각이 같아질까요? 여기랑 여기랑 같아지겠죠. 그런데 어차피 얘랑 얘랑도 같았고 그럼 결국 모두 다 같은 각이 되겠군요. 그러면 여기 지웠던 변의 길이가 같다는 건 표시해 줄게요. 그래서 우리는 알게 되었어요. 정삼각형이란 세 변의 길이가 같다. 그리고 세 각의 크기가 같다입니다. 머릿속에 쏙 들어갔나요? 네. 그러면 정삼각형은 도대체 어떻게 그릴 수 있을까? 하기 전에 우리는 정삼각형은 각이 몇 도인지 알아버렸어요. 왜일까요? 삼각형은 각 세 개를 다 더하면 몇 도죠? 백팔십 도죠. 그건 우리가 이미 배웠잖아요. 그 백팔십 도인데 세 개가 똑같다. 그럼 백팔십을 삼으로 나눠야겠죠? 그럼 결국 몇 도라는 거예요? 어머, 정삼각형은 무조건 육십 도구나. 육십 도, 육십 도, 육십 도구나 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럼 너희들한테 누군가가 물어볼 거예요. 한 변의 길이가 이 센티미터인 정삼각형을 그려주세요 라고 하면 각도기랑 자를 이용합니다. 사실은 컴퍼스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긴 하지만 여러분들은 지금 여기에서는 각도기랑 자를 이용해서 정삼각형을 그릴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하느냐? 이 센티미터를 먼저 변을 그립니다. 꼭지점이 여기 있어요 하고 선생님이 표시를 해둔 거예요. 이 길이가 이 센티미터가 됩니다. 그리고 각도기를 준비하겠죠. 각도기를 짜자잔 준비합니다. 각도기에 중심을 맞춰주고 이렇게 각도기가 있죠. 그럼 육십 도가 되는 각을 찾아주고요. 그리고 각도기를 이쪽 편으로 옮겨줍니다. 그래서 또 똑같이 중심 맞춰주고 밑선도 맞춰주고 육십 센티미터, 아, 육십 센티미터래요. 육십 도가 되는 각을 찾아서 어떻게 한다고요? 연결을 해서 만나도록 해주면 세 변의 길이가 이 센티미터인 정삼각형이 된대요. 그런데 궁금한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여기가 육십 도고 여기가 육십 도인 건 알았는데 이 센티미터는 하나밖에 안 했잖아요. 어떻게 모두가 이 센티미터인가 알까요? 여기에서 우리는 두 각이 육십 도면 나머지 한 각이 몇 도라는 걸 우리가 알게 될까요? 백팔십 도에서 백이십 도를 빼고 나니까 이 각도 육십 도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 말은 이 삼각형은 어떤 삼각형이다? 정삼각형이다. 정삼각형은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다. 그래서 이 센티미터는 한 번밖에 우리가 재지 않았지만 이 도형이 정삼각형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도 이해하셨죠? 그러면 이제 삼각형을 각의 크기에 따라서 분류하는 또 다른 방법이 있어요. 아까는 변의 길이가 몇 개가 같은가를 가지고 삼각형을 나눴다면 지금은 각이 어떤 각을 가지고 있는가를 가지고 삼각형을 부를 수가 있대요. 여기에는 세 개의 삼각형이 나와 있죠. 예각 삼각, 예각 삼각형, 직각 삼각형, 둔각 삼각형이에요. 예각, 직각, 둔각에 대한 부분을 배우게 된다는 거죠. 예각은 뭔지 알아요? 예각이라는 것은 영 도보다는 크고 구십 도보다는 작은 각을 말해요. 그리고 직각은 구십 도를 말하고요. 둔각은 구십 도보다는 크고 백팔십 도보다는 작은 각을 둔각이라고 불러요. 약간 뾰족한 느낌이 드는 각들은 예각이고요. 넓적한 느낌이 드는 각은 둔각이 되겠죠. 구십 도인 직각을 기준으로 직각보다 작아 보이는 각, 직각보다 커 보이는 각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 각들이 삼각형의 이름을 어떻게 결정하는가라는 건데 첫 번째는요. 예각 삼각형에 예가 나와 있어요. 이 예각 삼각형을 보니까 세 개의 각이 있는데 그 각들이 모두 예각이에요. 뭐라고요? 모두 예각. 그러, 그렇게 되어야 예각 삼각형이라고 해요. 예각 삼각형은 조금 까다로운 것 같아요. 그러고 보니까 모든 각들이 예각이어야 예각 삼각형. 그런데 직각 삼각형과 둔각 삼각형은 한 개만 맞춰주면 된대요. 직각 삼각형은 한 각이 직각이면 직각 삼각형, 둔각 삼각형은 한 각이 둔각이 되면 둔각 삼각형이 된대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각이 예각이야 라고 하면 그걸 예각 삼각형이라 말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한 각이 직각이라던가 한 각이 둔각이라는 걸 알게 되면 우리는 바로 직각삼각형, 둔각삼각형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왜 한 각을, 한 각이 예각이라는 걸 가지고 예각삼각형, 둔각삼각형, 직각삼각형에서 어떤 것도 이야기할 수 없냐 하면요. 직각삼각형에도 예각이 두 개나 있어요. 동그라미 한 거 보이죠? 둔각삼각형에도 예각이 두 개 있어요. 다시 말해서 예각은 무조건 가지고 있어요. 모두 예각이어야 예각삼각형이라는 거죠. 네, 이렇게 삼각형은 각의 크기에 따라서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답니다. 그러면 이제 삼각형을 두 가지 기준에 따라서 분류를 해보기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러 가지 삼각형들의 모양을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첫 번째로 생각하는 건 변의 길이로 나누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두 개의 변의 길이가 같으면 이등변 삼각형, 세 변의 길이가 같으면 정삼각형, 또는 변의 길이가 모두 다 다른 삼각형을 따로 분류를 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각의 크기에 따라서 예각 삼각형, 직각 삼각형, 둔각 삼각형을 분류할 수 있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문제를 만약에 여러 가지 삼각형의 모양들을 보게 될 거예요. 그런데 가끔 조금 돌려져 있는 도형을 보게 될 때 직각인지 아닌지 애매하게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눈으로 또는 각도기로 아니면 직각을 가지고 있는 어떤 걸로 반드시 확인을 한번 해보세요. 내가 직각을 정확하게 볼 수 있는가 하는 눈을 키우면 좋겠죠. 그래서 연습이라는 게 필요해요. 그리고 길이 같은 경우에 너무 비슷해 보이는데 길이감이 조금 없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그 길이들을 재어보면서 얼마나 길이가 다른지 아니면 달라 보였는데 같은 길이인 건 아닌지 확인을 꼭 해봤으면 좋겠어요. 선생님이 여기에서는 간단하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여러분들이 문제를 푼 걸 보고 선생님과 그 푼 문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여러 가지 기준으로 우리가 분류를 해봤어요. 그러면 이번 시간에 우리는 무엇을 배웠는가 하면요. 삼각형을 변의 길이가 몇 개가 같은가에 따라서 이등변 삼각형 그리고 세 개가 같은 정삼각형, 어떤 게 정삼각형이고 어떤 게 이등변 삼각형인지 그리고 그 삼각형들의 특징이 무엇인지를 배웠어요. 선생님이 이렇게 이야기해 줄 때 아, 이런 것들이 있었지 하고 따라와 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한 번 더 복습하는 의미니까요.
그리고 각의 크기에 따라서 예각, 직각, 둔각, 삼각형으로 나누어졌는데 예각이 뭐였더라? 직각이 뭐였더라? 둔각이? 어? 그럼 둔각은 또 뭐였더라? 하는 것들, 그리고 각각의 삼각형들은 어떻게 해야지만이 그 삼각형이 되는지를 머릿속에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방금 전에 배웠던 그 두 개의 기준으로 삼각형들을, 다양한 삼각형들을 분류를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문제집을 풀어서 멋지게 삼각형을 끝내오는 겁니다. 할 수 있겠죠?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